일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시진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조금만 하나님이 주신 집중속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성령이 뭘 시키냐? 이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조금만 조금만 이해를 해보면 아, 좀 기다리고 영적 싸움해야 되고 어떤 걸 해야 되는가 기도가 자꾸 나와요. 그래서 세상 사람의 집중을 빨리 이해를 해야 되죠. 세상은 예수님이 직접 이야기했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십일 절에 마귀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니까 방해를 하죠. 하나님 창조주 예수님을 시험했다니까요. 뭘 가지고 시험했는가 알아야 된다니까요. 사십 일 굶주려 가지고 배고프니까 돌이 떡덩이 되게 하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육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육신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육신 먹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육신을 가지고 육신을 위해 살면 짐승 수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육신의 몸을 입고 있을 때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사는 은혜 계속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우리도 모르게 먹는 거 없으면요, 배고프면요, 먹는 걸 생각하게 돼 있거든요. 그건 먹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딱 쓰임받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성전 꼭대기에 내려가 뛰내리라. 그럼 천사들이 받아줄 거 아니냐. 다윗의 시를 인용하면서 이야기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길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예수님의, 예수님이 하나님 아들이 아닙니까? 라고. 이걸 뭘 건드냐면 자존심을 딱 건든 거예요.
여러분이 자존심을 건들면 사람은 욱하거든요. 나를 건들면 욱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조금 나아가면 우리를 건들면 욱하거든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자꾸 건드니까 욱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일본 건드니까 일본이 욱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중국 저기 자꾸 이제 <laughs> 중화사상 가지고 한복을 자기 거라니까 우리나라 욱하죠. 전부 다 뭐냐면 나 중심이기 때문에 세상은요 욱하는 거예요. 왜 미국이 중국 저러냐? 중국이 미국 이러니까. 또 왜 중국이 미국 저러냐? 나 중심, 우리 중심이에요. 이게 거의 안 바뀐다니까요. 이걸 위해 살면 여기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분쟁이 계속 일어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는 나를 없앨 수는 없죠. 그러나 여러분이 살아계신 하나님 중심으로 자꾸 생활하셔야 되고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또 하나는 뭐 중심이냐? 천하 꼭대기 높은 산에 올라가 천하 만국을 딱 보여주면서 내게 경배하면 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은요 눈에 보이지 않게끔 탐욕이란 게 딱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뭔가 성공 계속 해야 되는 이 탐욕 중심이 딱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세상 사람들이 집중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 이게 창세기 육 장이요. 이게 창세기 삼 장이요. 이게 창세기 십일 장이요. 그래서 전 세계는 프리메이슨이 장악해버렸고 뉴에이지가 장악해버렸고 유태인들이 세계 최고의 민족 되려고 경제를 장악해버렸거든요. 자, 이게 세상 사람들이 집중하는 집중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냐? 구십 퍼센트의 사람은 요걸 가져야 되는데 못 가졌기 때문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십 퍼센트의 사람은 이걸 가졌다고 동기를 가지는 거예요. 개비 가보면. 근데 그 동기가 맞냐? 그게 다른 거고 틀린 거 망할 거거든요. 네, 십 퍼센트 가진 사람들이 이게 틀린 거잖아요. 다른 거잖아요. 복음하고 다른 거잖아요. 망할 거잖아요. 이걸 알아야 되는데 모르는 거예요. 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다른 거, 틀린 거, 망할 것에 생을 건 거예요. 그냥 이걸 이용해서 뭘 가지냐? 사람들이 이 속에 영적 문제 오니까 이걸 종교로 이용하잖아요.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에 많은 사람이 여기에 속국돼 가지고 예수님 누구라 하냐까 세례요한, 예레미야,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 이렇게 설명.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백 퍼센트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에게 딱 묶여본 거예요. 그래서 영적 문제란 걸 이겨야 되는데 못 이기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집중은 여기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빨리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집중속으로 들어가셔야 되죠. 이게 각인 뿌리 체질에 있으니까 예수님이 세상에 이렇게 영적 문제 사단 나라에 딱 잡혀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복 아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진짜 집중할 건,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로 이 문제를 해결했지 않냐. 모든 문제 끝냈지 않냐. 근데 여기에 각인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사십 일 동안이나 부활하신 주님이 집중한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오직 성령 이걸 십 일 동안 또 집중한 거예요. 여러분이 이걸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끝냈거든요. 근데 이걸 집중하는 시간을 안 가지는 거예요. 이게 리듬이 되고 이게 내 삶이 되어져야 되고 이게 내 일용할 양식이 되어져야 되는 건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하나님이 히브리 십삼 장 십팔 절에 예수는 어제나 오늘의 영원토록 동일한데 지구는 하나님 손에 있잖아요. 여러분 인생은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 손에 있죠. 그럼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내 인생이 있음을 알고 거기에서 인생이 시작되어져야 하는데, 여기에서 내 인생이 시작되어져야 되는데 시작이 여기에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주신 집중을 조금만 집중해가 뭘 전달해야 되냐. 오늘도 어떤 목사님 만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미국 이야기가 딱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미국 갔다 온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한만 들으면 백 번 듣는다. <laughs> 나도 모르게 미국 이야기를 하면 거기 탁 내가 각인된 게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 이제 그 목사님은 전달할 때 보면 정치 이야기를 하는데 목사님도 한 백 번 이야기 <laughs> 똑같은 거. 왜? 각인된 건 나와요. 이해되죠? 왜 그러냐? 어제는 우리 교수님이랑 최랑 목사님이랑 식사를 하는데 남자 세 명이 딱 모이니까 뭔 이야기 할까요? <laughs> 군대 이야기를 할까요? 왜? 각인된 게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 한참 이야기하다가 내가 끊고 이제 가야 할 시간 되니까 말씀 좀 전달하고 그랬는데 아, 끝이 없겠더라고요. 한 시간을 이야기하는데도 전부 다 군대 이야기밖에 안 해요. 목사 <laughs> 두 명하고 교수님 앉아있는데 내가 기가 차더라고요. 그래 우리가 전달할 게 그밖에 없냐 <laughs> 싶은 생각이 들고. 근데 군대 이야기하니까 눈이 벌게가지고 계속 이야기하는데 안 끊어, 안 끊으면 계속 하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그렇구나. 인간은 각인된 게 나오구나. 어쩔 수 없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각인된 걸 뒤바꾸고 요 일삼팔이 전달되도록 내 인생이 사도행전 이 장에 성령의 역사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전달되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게 전달되는 게 아니고 틀린 게 전달되고 있어요. 큰 틀 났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전달되는 게 아니고 내 열심, 내 노력, 내가 뭐 해야 된다, 이게 딱 전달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집중이 안 되게 딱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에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이런 묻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제 재림을 약속하셨거든요. 이 예수는 하늘로 본 그대로 오실 거다. 올라간 그대로 오실 거다. 말세 때 되면 예수님이 전국에서 다 볼 수 있거든요. 지금 둥근데 어떻게 봐요? 지금 티비 문화가 <laughs> 전 세계 방송되거든요. 앞으로 예수님 재림할 때는 전 세계 같이 봐요. 와, <laughs> 딱 봐요. 생방송 딱 해가 봐요. 보면서 아, 예수님은 이천 년 뒤를 내다보고 계시구나. 왜 그랬냐? 딱 보고 계시고. 하늘로 본 그대로 오시면서 온 천하가 본다고 그래야 해요. 그래서 앞으로 예수님 재림할 걸 생방송으로 딱 볼 생각을 하시고 <laughs> 기도하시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이걸 위해 사냐 이걸 위해 사냐 오늘이에요.
오늘부터 재림까지 우리는 뭐 때문에 사냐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 그래서 오늘 요걸 집중하는 거예요. 요걸 집중하는 시간을 다 가지셔야 돼요. 하나님이 집중되어져가 이걸 조금만 집중을 해가 이게 이십사가 되어지도록. 이십사는 인간의 시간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십오로 딱 가도록. 그래서 이 삶이 딱 시작되도록 하셔야 돼요. 이해되죠? 그때부터 내가 이걸 결단할 때, 다니엘이 이거 결단할 때 하나님이 애굽 박사, 술객 모든 백 배 능가하는 열 배 능가하는 지혜를 주시거든요. 이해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때부터 뭔 역사를 하시냐? 한 번도 빠짐없어요. 자, 이 결단을 할 때마다 이 축복을 주신 거예요. 엘리야가, 엘리사가 이 호렙산에서 이 결단을 할 때 칠천 제자라는 응답을 주셨던 것처럼, 도단성에 이 축복을 낼 때 엘리사, 엘리사가 이 축복을 결단할 때 도단성에 불말불병거가 동원됐던 것처럼 지금도 이 역사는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조금만 하나님이 주신 집중속으로 들어가는 은혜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집중 요거거든요. 사실은 하나님 주신 집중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금 시대는 영적 싸움 시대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 하늘에 쫓겨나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올 때 천사 삼분의 일 끌고 내려온 천사가 피했거든요. 즉 땅으로 쫓겨났거든요. 그래서 무저갱이에 들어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므로 우리 땅에 있는 신자를 미혹하러 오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마귀를 가두게 한 감옥 오거든요. 오늘 아침에 다락방 갔더만 새 가족이 자꾸 사고가 나고 문제가 나고 막 그러니까 내가 예수 믿어서 이런 거 아니냐 그러더라고요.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아닙니다. 우리는 불안하고 초조해지고 조급하면 딱 먼저 옵니다. 사단이 건듭니다. 그리고 흥분되면 사단이 건듭니다. 그래서 언제 돈을 바치냐? 흥분될 때. 사기를 언제 당하냐? 흥분될 때. 야, 이거 하면 되겠다 할 때, 그때 정신 차려야 됩니다. <laughs> 사단 흥분할 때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조급할 때 딱. 그러니까 이분이 옛날에 코로나 때문에 열두 명 모이지 마라 했는데 그 그제 두 명 이상 모이지 마라 할 때 그제 모였는데 경찰이 옆에 신고해가 들어와.
그래 문을 열고 막 안 놔주고 한 두 시간 뒤에 나가니까 경찰차가 있더래요. 그래 새벽 아침 저녁 여덟 시 들어가 새벽 두 시에 겨우 빠져나왔대요. 안 걸리려고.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때부터 뭔가 불안함이 자꾸 들어오더래요. 이 불안함이 한번 들어오면요, 사람의 생각을 딱 쳐. 그러니까 문제만 오면 자기도 모르게 요즘 염려가 계속 들어요. 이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생각이 자꾸 들어와요. 그래서 영적 싸움을 이제 계속 안 하면 안 돼요. 세상에 나가면 이 흐름이 계속 있거든요. 여러분 이 흐름 속에, 여러분은 이거 아니라 해도 세상은 이 흐름 속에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우리 유진 선생님이 나가는 회사에 가보면 이 사장이 이 중심이 돼 있거든요. 그러면 그 말을 들어야 되거든요. 안 들으면 잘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속에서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이 집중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싸움을 지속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걸 딱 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늘 항상 해야 될 게 이겁니다. 갈보리산에 다 끝났어요. 맞잖아요. 그러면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이 땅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 이건 항상 해야 돼요. 그럼 이걸 항상 해야 되는데 항상 어떻게 되냐? 그래 베드로가 뭘 설교를 했냐면요, 이걸 설교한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술 취한 게 아니고 마가다락방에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에 임하고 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는 이 약속이 성취된 걸 이야기를 딱 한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정확하게 예배는 뭐냐? 내 인생 이것으로 결론 내릴 때 예배가 올바로 돼요. 이걸 결론 안 내리면 예배가 똑바로 안 돼요. 왜 그러냐? 이게 결론 안 내리면 설교가 설교로 들린 게 아니고 자꾸 사람 소리 들려요. 좋은 설교 들으려고 하고 여러분 귀에 맞는 설교를 들으려지 설교가 설교로 안 들려요. 자, 이걸 딱 들어가지고 이 은혜를 어떻게 하면 지속할 수 있을까라고 한 게 이거예요. 좋다. 내가 이것 때문에 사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게 딱 나오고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면. 강단이 존재하는 이게 강단에서 자꾸 선포되어진 게 강단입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걸 하기 위해 이게 중심이 되어지면 그때부터 예배가요, 딱 살아나요. 여기 중심이 안 되면 예배가 자꾸 율법적으로 들려지고 자꾸 교리적으로 들려지고 내 생각대로 자꾸 들려져요. 그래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내 교회 은혜 안 되면 교회 떠나보고 막 그런 거예요. 왜 그러냐? 이게 중심이 안 되면 여기 안 들려요. 사도의 가르침 이게 왜 사도랑 많지 뭐. 지금 설교 얼마 많습니까?
지금 세고 뺀 게 설교인데 설교 치보세요. 우리나라 오만 개 교단의 설교회가 다 올렸는데 그 누구 설교 들어야 돼요? 예? 누구 설교 들어야 돼요? 도대체 누구 설교 들어야 됩니까? 오만 개 교단에서 좋은 목사님들 많은데 굳이 내 설교까지 들을 이유는 없잖아요. 요게 딱 되어질 때 설교 딱 와요. 그때부터 사는 게 뭐냐? 내가 이 중심이 되면 이때부터 강단이 살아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 은혜를 받아요. 요게 딱 해봐. 그래 영적 싸움을 이렇게 딱 지속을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떤 응답이 오냐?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날마다, 이때부터 날마다 성전에 있든 집에 있든지 전혀 기도하고. 자, 중직자들이 이제 이런 응답을 받아야 돼요. 내가 이걸로 결론 내보면 그때부터 진짜 회복되는 게 예배예요. 그때부터는 날마다 말씀 성취에 딱 준비돼요. 그러면 그걸 내가 있는 현장에서 제구시기도 시간에 딱 누리는. 그래서 영적 싸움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주신 집중을 해가 이게 한번 계속 체험되어지면 그때부터 사는 게 강단 예배입니다. 그, 그 이전에는 예배가 잘 안 살아요. 왜 그러냐? 이 결론이 안 나면 예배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됩니다. 왜 그러냐? 이 결론이 나면요, 예배 가장 귀중해집니다. 그리고 목사님 가장 귀중해집니다. 목사님 필요하냐? 필요 없어요. 왜? 내가 예배를 통해 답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럼 목사님 안 소중하냐? 가장 소중해요. 근데 목사님 내가 가장 있어도 되나 없어도 되나 아무 상관없어요. 왜? 이렇게 딱 바뀌어 본 거예요. 이렇게 바뀌어져야 이제 그때부터 목사님 때문에 시험 받는 건 없어요. 왜 그러냐? 안 그러면 늘 목사가 잘해주면 좋고 못해주면 기분 나쁘고, 늘 목사에 의해서 교회가 좌우되어집니다. 여러분, 목사에 의해서 교회, 교회가 좌우되어진 게 아닙니다. 언약에 의해서 교회가 좌우되어진 겁니다. 근데 이걸 모르면 장로님 통해서 이제 교회가 좌우되어진 것처럼 느껴져요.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게 교회입니다. 이게 안 되면 이제 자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목사가 잘해야지, 장로가 잘해야지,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한 겁니다. 그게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요 답이 나면 하나님 역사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어 그래요, 목사님 못하고 장로님 못하고 그러면 더 은혜 받아요. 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생기고 우리가 기도 제목이 생기니까. 그래서 더 집중해요. 그래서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요게 딱 되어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집중속으로 들어가지는 은혜가 회복되도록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우리가 크리스마스인데요. 저는 오늘 아침에 아리랑이란 찬양을 다른 나라에서 플래시 몹으로 딱 찬양을 했는데 아리랑이요, 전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됐더라고요. 전 세계 사람이 불러요. 다 민족이 다 불러요. 왜 교회는 좀 저런 전 세계가 같이 하나 돼가 부르는 노래가 별로 없지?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아, 크리스마스 캐롤을 조금 전 세계가 같이 부를 수 있는 이런 모 형식으로 좀 만드는 것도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우리 찬양 나오는 걸 가지고요, 좀 가사를 가지고 이런 한 명이 부른 게 아니고 그걸 좀 연결해가 쭉 크리스마스, 우리 크리스마스 캐롤 찬양만 딱 불러도 되잖아요. 사 절까지 다 부를 필요 없고 한 일 절씩 해가지고 어떤 건 반복해가 부르고, 그래가 좀 한번 만들어 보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특히 고요한 밤 이런 건 참 좋거든요. 우리나라 우리 찬송가 중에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게 삼백십 장 나 같은 죄인, 그거 지금 우리 그거 다 부르잖아요. 그걸 영어로 부르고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유명한 곡을 계속 잔잔하게 하면서 한 두세 곡만 해가 잔잔하게 불러가 이걸 소화시켜 가지고 전체가 부를 수 있는 찬양으로 회중이 같이 완전히 크리스마스로 들어가시는 그런 찬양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그래서 찬양만 듣는데도 은혜 딱 되시게. 그리고 그런 찬양이 좀 울려 퍼져가 우리 허재 목사님이나 찬양팀도 있잖아요. 좀 몇 명 동원해가지고 뭐 크리스마스 축제할 때 같이 처음엔 찬양 부르면서 다 같이 찬양 속으로 쫙 들어가도록. 그런 찬양을 조금 한번 개발할 필요 있다. 왜 그러냐? 누가 발표하고 그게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기 때문에 다 같이 하나님을 향해 갈 수 있는, 그러니까 누구 잘하고 이 발표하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분위기. 그래 그런 걸 좀 만들어가 하면 좋겠다. 그래서 찬양회가 몇 곡을 뽑아보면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래 전문가들이 좀 하시고 <laughs> 제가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런 걸 조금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찬양을 이번에는 우리가 뭐 크리스마스 지금 또 이 사 단계 올라가고 그런데 조용하게 찬양만 좀 조용하게 불러가 은혜 받는 시간을 좀 크리스마스 때 이번 때는 좀 가지는 시간도 괜찮겠다. 그래 왜 그러냐? 뭐 발표 그런 것보다도 다 같이 온 사람들만이라도 찬양 속으로 깊이 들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좀 가지면 좋겠다.
혹시 그 좀 들어왔습니까? <laughs> 아무도 안 들어왔죠? 그래서 한번 우리가 그런 걸 좀 기획해 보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뭐 많이 오는 것보다 그래가 우리 영상으로 한 개 만들어가 쫙 하나님께 발표하는 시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최고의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성탄의 의미를 깨닫고 축복을 깨닫는 시간 되시도록. 그래서 많은 게 아니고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기획을 하고 한 사람이 하나님 주신 지혜 가지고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만들면 되기 때문에 옛날에는 막 사람이 많아야 된다 그런 게 요즘은 이 비대면 시대가 됐기 때문에 좋은 게 있습니다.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면 그게 좋으면요 전 세계로 딱 확산되집니다. 그래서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가 크리스마스의 참 의미를 전 세계에 알리는 축복의 시간 되시도록 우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같이 합심해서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신 집중속으로 들어가시는 은혜가 회복되도록. 그래서 이번 성탄을 통해 내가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그래서 오늘 고요한 밤 찬양, 거룩한 밤 듣는데 이게 참 사단이 얼마나 방해해놨으면 왕이 나셨다를 다 빼붙어요. 지금 전부 다 구주 나셨다 이런데 사실은 왕이 나셨다 이게 어마어마한 메시지거든요. 근데 이런 게 야, 찬송가에도 보니까 참 불신자들이 사단이 싫어하는 단어를 자꾸 빼구나 좀 느껴집니다. 지금 누구의 장난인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좀 보면서 진짜 왕이 나셨다 이거는 사단의 대가리를 박살내는 말이거든요. 근데 그런 단어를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조금 우리가 새롭게 회복하는 은혜 회복되도록 기도해야겠다. 그래서 지금 찬송가에는 전부 다 구주 나셨도다, 아기 나셨다 이런 나오는데 옛날 단어가 왕이 나셨 두 번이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좀 필요하다. 그래서 단어 의미로 왕이 나셨도다라는 게 진짜 이, 삼 절은 왕이 나셨다 그 단어가 딱 필요하거든요. 사 절에 이제 전체 구주 나셨다 딱 하는 게 좋은데, 근데 이, 삼 절에 이 왕이 나셨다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좀 보면서 아 이게 누구 장난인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의미를 알고 진짜 찬양하는 이 축복이 계속 회복되시도록 우리 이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집중속으로 들어가시는, 진짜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집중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집중속으로 들어가 이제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시는 은혜를 회복하는 이번 크리스마스 되시도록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왕의 주가 되신 주님, 우리의 구주가 되신 주님, 이 세상의 구주가 되신 주님, 세상은 딴 거에 집중돼서 다른 거 틀린 거 망할 걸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주신 집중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걸 위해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기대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집중하며 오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집중해서 회복해 놓은 이 크리스마스의 의미, 멜수장절의 의미가 회복돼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속으로 들어가지는, 하나님이 움직이는 그 역사 속으로 들어가지는 우리 교회와 우리 개인 되시도록 이 밤에 성령 충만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에 그 오늘이 회복되어지는, 그 창조의 권능이 회복되어지는 그날이 되시도록, 오늘 그래서 영적 싸움하면서 이 리듬을 가져서 세계복음화하는 응답을 우리 교회와 우리 전성도가 누릴 수 있도록 성령 충만 주시기로 합나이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